할렐루야! 가정의 달 어버이 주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과 가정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엄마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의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라. 그리고 3일이 지났습니다. 문제는 그 3일 동안 물이 없는 거예요. 노래가 변하여 원망이 됩니다. 예배 가운데 물이 없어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물이 없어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세, 그들을 향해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알아봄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